자, 갈래복합 공오 번입니다. 어, 어, 토막 나에 있는 거 하도록 하겠습니다. 희곡이고요. 어, 굉장히 좀 리얼리즘 작품이에요. 어, 당시 이제, 어, 일제강점기 농촌의 어, 비참한 현실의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음, 일제강점기 농촌의 비, 비참한 현실을 다루고 있어. 읽어볼게. 어, 명수 어머니, 아이고 삼조야, 너 참 훌륭하구나. 양복에다 사포를 쓰고서 그렇게 차리고 오니까 개도 몰라보고 짖는 게지. 지금 떠나니? 예, 명수한테 전화할 게 있다고요? 어, 명수한테 이제 삼조한테 전해달라고 하는 거야. 삼조를 부른 이유죠, 명선애가. 아이고, 지금의 이장님, 뭐 구장이, 뭐 이장이라고 생각하시는데 몇 개 쓰면 벌써 있을 걸. 되지도 않는 글씨를 부비다가 그만 좋은 인편을 놓쳐버리겠네요. 그러니까 삼조를 통해서 이제 아들인 명수한테 다른 편으로 보내는 건데, 이제 삼조를 통해서 아들 명수한테 이제 보내려 하는 거죠. 아들 명수에게 편지 보내려 하는 거예요. 여탄 쓰셨구만요. 아이, 거진다 되어가는데, 아이, 그놈의 거진이 또 며칠을 끌 거지란 말이오. 그럼 말로나 전하지 어머니. 그런 수밖에 없다. 삼조야 좀 몰라 그래요. 바빠요. 그러니까 이제 그 삼조가 지금 일본으로 떠나는 상황인데, 이제 저거 뭐야, 명서한테 이제 그 명수한테 전할 게 있으니까 바빠도 좀 걸터 앉기라도 해라. 우리 집 형편을 네가 잘 보고 가서 전해줘야겠다. 우리 집 형편 이제 전하고자 하는 내용이죠. 그걸 이제 명수한테 전해야 되는데, 에, 사람이란 별게 아니로가. 너도 그렇게 꾸며놓고 보니까 바로 면 주사 나으리 같구나. 아, 그야 뭐 일본 가서 곤니치와 곤방아 좀 배우고 구스신을 줄 알면 그까지 면석이쯤에 부러울 것 없겠죠. 아니 정말이요? 야, 부디 그렇게 돼도 우린 잊지 말아다고. 아, 그때가 돼봐야 알죠. 거드름 피우네 삼조는, 그쵸? 음. 너희들은 재주도 좋다. 가뭄의 빗방울보다 귀한 돈 어디서 구해서 그만저만의 노자라도 장만했니? 그러니까 그 지금 돈이라는 게 이 농촌에 다들 좀 가난하게 살고 있으니까 돈을 구하기가 어렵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어떤 그 농촌의 빈곤한 현실을 보여주죠. 농촌의 당시 이제 농촌의 어떤 빈곤한 그런 현실을 보여줍니다. 어, 뭐 집을 잡혔죠 이거야. 아, 집을 담보로 돈을 빌렸네요. 아, 집을, 허, 그거 될 말이라. 어떻게 그게 집을 그렇게 해서.
음, 거기 가기만 하면 그까지 돈쯤이야. 그러니까 기대감이 있어요. 일본으로 가는 지금 삼조는 일본으로 가는 기대감을 지금 안고 있습니다. 집까지 팔아가지고 가도 오도 못하는 사람이 부산 뱃머리에는 엄청나게 많다더라. 너무 해픈 생각하고 너도 미리 조심해라. 그리고 일본 가걸랑 우리 집 명수 만나보고 그놈 요즘 뭘 하는지 좀 기별해다고. 재작년 섣달부터는 도무지 소식이 없구나. 그러니까 또 이게 뭘 하는지 우리 집 형편도 전해주고 뭘 하는지 좀 알려달라 이거지. 그래서 삼조를 통해 이제 전해 듣고자 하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두 가지죠 지금. 우리 형편을 좀 명수한테 전달해주고, 그다음에 명수가 뭐 하는지 우리한테 좀 알려주고 이렇게 하라는 거야. 아, 그야 제가 건너가기만 하면 제절로 만나, 저절로 만나게 될 테니까 염려 없어요. 에이그 길이 가까워 가보기나 하겠니. 왕래가 잦은 데라 냉큼 인편이 있겠니. 그는 간지가 엄범 일곱 해로구나. 명수가 떠난 지가. 남의 밥 그만 빌어먹고 이제 그만 나오느라. 이것도 좀 전하는 거예요. 이제 그만 돌아오라고. 음. 이것도 역시 전하고자 하는 내용입니다. 명수가 나오면 뭘 시키려고 그러쇼. 이 고장에서 살아나갈 방도가 있겠소. 그래서 이제 이 고장에서는 여긴 희망이 없다 이거야. 그래서 지금 삼조도, 어, 삼조도 돈을 벌러 일본에 가는 거예요. 여긴 희망이 없으니까, 이 농촌에서 배고프게 살아갈 수밖에 없으니까 돈을 벌러 지금 일본에 가는 겁니다. 남의 집을 살아도 내 고장에서 살고 흙을 파먹어도 같이 파먹지. 고향에 있어야 된다는 거야. 명수 처의 생각은. 장가가다 뭐요. 죽, 죽자꾸나 농사를 지어도 이게 핵심이죠. 입에는 거미줄을 면치 못하는 세상이다. 이거. 당시 이제 이게 농촌의 현실이죠. 우리는 알고 있죠. 뭐 당시 소작제도라든지, 아, 땅을 빼앗겨서 이제 어차피 소작농으로 전락한 농민들 농사 뼈 빠지게 지어봐야 뭐 소출로 다 빼앗기고 남는 게 없죠. 당시 이제 농촌의 현실입니다. 농사를 지어봐야 남는 게 없다. 우리가 금따는 콩밭에서 이걸 한번 봤죠. 음, 그래서 이제 그거를 같이 이제 엮여 있으니까. 아이 참 여보, 너들하고 장단에 소중한 돈말을 빼놓을 거나 그래요. 어, 얘야 명수가 냉큼 나올 수 없다더건 돈이라도 보내라고 그래라. 우리가 형편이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어, 전하고자 하는 내용이죠. 돈만 있으면야 이런저런 걱정할 것도 없다. 삼자 이 집을 한번 둘러봐라. 여긴 사람 같은 사람은 하나 없다. 아주 절망적으로 살고 있는 거야. 이 할미는 늙어 이렇지. 저 금녀는 금녀 저대로 몸이 착실지 못하지. 게다가 낙과정 병으로 몇 해 두고 신세만 지고 있으니. 응? 대체 이걸 집이라 하겠니? 무덤이라 하겠니? 이게 이제 당시 농촌의 현실이야. 무덤과 같은 집에서 비참하게 살고 있어요. 비참한 농촌의 현실입니다.
이런 지옥에라도 이대로 죽으란 법 없을 거예요. 명수 아버지 너무 상심 맙슈. 에이그, 너희들 젊은 놈 메뚜기 새끼같이 좋을 대로 뛰어들 가버리고 여긴 누가 남는단 말이야. 나 같은 늙은 타고 병신뿐이니 쓰레기통과 같다 이거야. 아, 왜 이렇게 궁상만 떨어? 먼 길 가는 젊은이 보고. 자, 그래서 염려 마슈하고 삼조가 떠납니다. 그럼 명서, 명수가 지금 가족이 어떻게 보면은 유일한 희망이죠. 지금 희망. 명수에게 지금 희망을 가지고 있어요. 기댈 데가 거기밖에 없는데 명선의 가족은 신문을 통해 사건이 벌어집니다. 명수가 해방운동에 가담했다가 체포되었다는 사실. 큰일 났네요. 부정한 명수가 종신형을 받을 수 있다고 말한다. 명선은 농사를 짓다가 얻게 된 빚을 갚지 못해 살림이 암내 경선내를 거둬 어렵게 함께 살지만 그 심한 가난하지 못, 견디지 못한 경선내는 추울 겨울밤 정처 없이 고향을 떠난다. 이게 다 현실이죠. 농촌에서 너무 힘겹게 살아가다 보니까 다 이렇게 어쩔 수 없이 떠나는 거예요. 명수의 처는 신문 속 최명수라는 인물이 자기 아들이라는 사실을 좀처럼 받아들이지 못하고 점차 정신을 온전히 가두지 못한다. 유일한 희망이었는데 지금 큰일 났어요. 살인문을 박차는 듯이 나 한 남자 안으로 들어선다. 그는 우편 배달부다. 소포를 들었어. 왜 밖에 문패도 없어? 아니 뭐 문패가 있을 만한 그런 집이 아니니까. 빨리 도장을 내요. 도장? 어, 너희 오빠가 아니지. 그 배달부예요. 얼른 소포 받아가요. 무식해도 분수가 있지. 빨리 어? 도장을 내요. 그러니까 되게 지금 싸가지가 없네요. 우편 배달부가. 그래서 이런 문패도 없는 아주 토막 같은 집. 토막이 바로 이제 그런 제대로 된 집이 아니라 정말 그 어떤 동굴 같은 그런 토막 같은 그런 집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무시하는 거예요. 우편 배달부가 이들을 무시하고 있어. 고압적인 태도를 보이면서. 내겐 도장 같은 건 없어. 그럼 지장이라도? 그 지장을 찍, 어, 찍어요. 음, 그에게서 물건이 온 게로구만. 뭘까? 오늘 아침부터 이상한 생각이 들더니 이것이 오려고 그랬던가 봐. 당신은 우한이니 뭐니 해도. 아, 이건 오래비가 아니라 삼조가. 아까 일본간 삼조가 이제 뭔가를 보냈다는 거야. 그래서 입대 한마디 소식도 없더래요. 그동안 삼조가 이제 처음으로 소식을 전한 거예요. 어머나. 뭔데? 최명수의 백골. 어, 이런 사건이 벌어졌어요. 그죠? 명수의 어떤 죽음이죠. 그래서 이제 그 해방운동을 하다가 탄압을 받았겠죠. 그로 인해서 죽임을 당한 비참한 죽음을 맞이한 게 이제 최명수입니다. 그러니까 이 명선의 가족이 어떤 비극이죠. 농촌에서 이 산다는 것도 굉장히 정말 비참하게 토막 같은 집에서 살고 있는데 거기다 가족의 유일한 희망이었던 명수마저 죽게 된 거죠. 명수야, 네가 왜 이 모양으로 돌아왔느냐. 난 여태 개 돼지같이 살아오면서 한마디 불평도 응?
여기 말고 잠깐만 위죠? 음. 나는 한마디 불평도 입 밖에 내지 않고 꾸벅꾸벅 일만 해준 사람이요. 무엇 때문에 내 자식을 이 지경에 만들었느냐. 응, 이 육실할 놈들. 명수의 한탄이죠. 그래서 일제로부터 일제로부터 수탈과 핍박을 당하는 우리 민족의 안타까웠던 현실을 명선회를 통해 알 수 있는 겁니다. 어, 당하는 민족의 비참한 현실을 이 사건을 통해 드러내는 거죠. 자, 명수는 어디로 갔니? 네 놈은 어딜 갔어? 이러면서 정신을 지금 놨어요. 자, 이놈들아 뼈다구만 내게 갖다 맡기느냐. 그래서 궤짝에서 백골이 쏟아져요. 명수야, 내 자식아, 이 토막에서 자란 너는 백골이나마 우리를 찾아왔다. 이제 난 널 기다려서 애태울 것도 없고 동지섣달 기나를 울어세우지 않아도다. 반어적인 표현이죠. 어, 극심한 슬픔을 반어적으로 표현한 겁니다. 명수야, 너는 내 품 안에 들어왔다. 아, 보기 싫다. 도를 가져가리라. 아버지, 서러워 마세요. 이들을 꾹 참고 살아가세요. 내 아버지, 오빠는 우리를 저버리진 않을 거예요. 어, 죽은 혼이라도 살아있어 우리를 꼭 돌봐줄 거예요. 우리 꾹 참고 살아가세요. 예, 아버지. 그러니까 여기서 금녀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그래도 삶에 대한 의지, 금녀는 강한 의지를 지금 지니고 있어요. 그래서 아, 싫다, 도로 가지고 가라. 명수 아버지는 이제 분노를 표현합니다. 금녀의 어머니는 백골을 안치하여 놓고 뭐라고 중얼거리며 합장을 해요. 바람소리 적막을 짓는다. 이런 비극적 상황을 부각하기 위해서 이런 음향 효과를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제강점기 우리 농촌의 비참한 현실을 잘 보여준 그런 작품이에요. 그래서 가족이 유일하게 희망을 가졌던 명수조차 이런 어, 해방운동에 가담했다가 결국 어, 가족에게 백골로 돌아오게 되면서 이런 어떤 비극적인 어, 결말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작품이 되겠습니다. 금단은 콩밥 같이 보면 되겠죠? 자, 유치진의 토막이었습니다.